건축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계획설계 도면 작성 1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9주차 강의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걸 잠깐 복습을 하고 이번 강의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8주차 강의까지는 스케치업의 기본적인 기능을 통해서 간단한 Modeling과 그리고 건축 구조의 부분적인 구조물에 대한 작업을 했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이제 실제로 건축물을 조금씩 조금씩 작업을 해서 마지막 시간에는 이렇게 실질적인 건축물을 완성하는 이런 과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하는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이미 CAD 프로그램에서 작성된 이와 같은 CAD 파일이 있습니다. 이 파일을 스케치업으로 불러들인 후 이 CAD에 있는 치수를 바탕으로 해서 이와 같은 건축물을 Modeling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스케치업 파일은 우리가 앞으로 작업을 하게 될 과정에 대한 완성물입니다. 자, 이 건축물을 보면 여기에 있는 도면을 기준으로 해서 작업이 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여기에 보면 이렇게 미서기 문과 여닫이 문 그리고 미서기 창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이 부분에 대한 도면에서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다음 계단 부분, 그리고 난간 부분, 그리고 벽체, 그리고 여기에 있는 기둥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방향을 바꿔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려서 배면도에서 살펴보면, 자, 배면도와 같이 세 개의 창과 하나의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개의 창 그리고 문이 이렇게 Modeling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다시 한번 전체적인 형태를 이렇게 보고, 다음은 자, 미리 저장을 해둔 top, front, 라이트 이렇게 각각의 입면도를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미리 제공된 파일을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는 미리 이와 같은 이미지 파일과 그리고 여기에 있는 캐드 파일이 제공이 됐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미지 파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부분은 캐드 파일을 이미지 파일화 시킨 거고, 오른쪽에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방금 봤던 스케치 파일에서 각각의 입면도 그리고 투시도, 다음 단면, 즉 평면도를 이렇게 이미지화 시킨 겁니다. 자, 그래서 먼저 평면도를 한번 보면, 자, 이렇게 캐드 도면은 이와 같이 수치에 대한 항목이 나와 있고 각 공간에 대한 그리고 기본적인 구조에 대한 걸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이 선은 단면도를, 즉 단면 상세도를 그리기 위한 도면 절단선입니다. 그래서 자, 이 절단선을 기준으로 해서 단면 상세도가 작성된 부분이 바로 여기에 있는 이 도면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보면 방위 표시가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가 실제 건축물에서는 그게 좀 어렵지만 이와 같은 도면에서는 조건을 간단하게 만들기 위해서 정남, 정북, 정동, 정서 방향으로 도면이 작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남측 입면도, 즉 정남쪽에서 바라다 본 집의 입면도가 바로 여기에 있는 이 도면이 됩니다. 즉 정면도가 곧 남측 입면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 도면은 스케일이 50분의 1, 또 이 도면은 스케일이 40분의 1로 작성됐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자, 방금 설명했으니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여러분들이 아까 봤던 스케치업에서 그 투시도를 보고 있는 거고, 자, 우측면도, 좌측면도, 정면도, 배면도, 평면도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도면만 가지고는 이 집의 실질적인 형태를 바로 파악할 수 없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제공된 자료를 보고 조금이나마 이 도면을 이해하는데 보탬이 될 수 있도록 미리 제공을 했습니다. 물론 도면을 가지고 Modeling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이 자료에 대한 설명을 부수적으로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너무 이해가 잘 되지 않는다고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럼 이 정도 됐으면 자료에 대한 간단한 설명은 됐다고 가정을 하고 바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한테 주어진 파일 중에서 이와 같이 CAD 파일이 하나 있을 겁니다. 자, 이 파일의 이름은 plan_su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을 스케치업 프로그램에서 먼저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리 작업이 되어 있는 이 데이터는 이제 닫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의 구성을 여러분과 동일하게 하기 위해서 트레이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치업을 맨 처음에 실행했을 때 이와 같이 화면이 나오면 이제 메뉴에서 Import라는 세부 메뉴를 선택을 합니다. 자, 이 import의 기능은 여러 가지 다양한 형식의 파일들을 스케치업으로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CAD 파일도 불러들일 수 있다는 걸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import 창을 띄우고 아까 말했던 plan_su라는 파일을 선택한 다음, 자, import를 눌러주면 되는데 import 누르기 전에 옵션을 한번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옵션을 다음과 같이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거입니다. 자, 이거는 도면이 작성된 캐드에서 위치, 즉 좌표 위치와 스케치업에서의 좌표 위치를 동일하게 맞추기 위한 겁니다. 그래서 추가로 나중에 파일들을 불러다가 사용을 할 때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즉 캐드에서의 좌표를 스케치업에서 그대로 사용을 하겠다 뜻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보면 단위가 모델 단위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캐드에서 작업된 단위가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그 밀리미터로 동일하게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기본값으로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옵션 창에서 이와 같이 체크하고 스케일의 단위가 이렇게 되는지 확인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import 눌러주겠습니다. 자, 이제 간단하게 요약 창이 뜨고, 자, close 하게 되면 캐드 파일이 이렇게 스케치업으로 불러 들어왔습니다. 자, 모델은 삭제를 하고 화면을 평면 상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의 top으로 변경하고 카메라는 이와 같이 투상으로 바꿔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캐드에서 봤던 도면 파일이 그대로 이와 같이 스케치업으로 불러들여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레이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에 보면 이렇게 처음 보는 것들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단면, 마감선, 입면선 2개, 중심선. 자, 이거는 캐드에서 작업된 레이어가 그대로 이렇게 불러 들어와진 거고, 그 다음에 이게 하나의 그룹으로 묶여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해보면 이렇게 하나의 그룹으로 묶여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그룹은 바로 스케치업의 기본적인 레이어인 untagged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속이 개별적인 소속이면서 또 전체는 이 소속으로 되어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기본적인 벽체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벽체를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방법만 가지고 설명하지 않고 다양한 방법으로 벽체를 만드는 방법을 하나씩 설명할 것이니 여러분들이 잘 듣고, 그 다음에 방법의 장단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서 Modeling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벽체 부분을 먼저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이 벽체는 현재 도면상 1.5B 공간 쌓기, 즉 조적조 벽체입니다. 그래서 내부는 1.0B 시멘트 벽돌 쌓기, 외부는 1.5B 공간 쌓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외벽의 전체 두께는 420, 내벽의 두께는 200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도면을 통해서 Modeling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여기에 있는 CAD 도면은 손상이 되지 않도록 CAD의 레이어는 건들지 않고 레이어를 추가해서 스케치업에서의 레이어를 사용하는 방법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자, 그럼 먼저 레이어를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자, 레이어 이름은 이렇게 벽체니까 월이라고 해주고, 자, 현재 레이어를 이렇게 다음과 같이 변경해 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레이어를 한번 우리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레이어는, 즉 전체의 이 그룹은 이 untagged라는 이 레이어에 속해 있으므로 이렇게 전체를 보이거나 보이지 않게 할 수도 있지만, 또 세부적인 것들은 세부적인 레이어에 속해 있기 때문에, 즉 이중 레이어 구조이기 때문에 개별적인 선들, 개별적인 도면 요소들을 숨기거나 또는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먼저 CEN이라고 되어 있는 중심선 레이어를 이렇게 끄면 중심선이 보이지 않게 됩니다. 다음 입면선들, 그리고 마감선들, 그리고 마지막 단면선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살펴보면 단면선 레이어가 벽체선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벽체선, 이 부분은 난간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 난간 부분이 어떤 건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료에서 보면 이 투시도 부분에 이렇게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테라스에 이렇게 기둥과 벽체 사이에 이렇게 스테인리스 스틸 난간이 있습니다. 그 난간에 대한 단면을 간단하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벽체 부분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면서 가장 디테일한 방법입니다. 자, 먼저 현재 레이어가 다시 한번 벽체, 월인지 확인을 하고, 자, 라인을 이용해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점을 이와 같이 연결해서 라인을 그려줍니다. 중요한 건 시작점을 마지막에 한 번 더 클릭해 줘야지 이렇게 면이 만들어진다는 거.
스케치업에서는 end point 끝점이 기본적인 객체 스냅으로 잡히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진행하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확대, 축소를 하기 위해서 줌 기능을 잘 쓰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나머지 벽체들도 끝점을 연결하는 선을 그어서 이렇게 만들어 보면 됩니다. 자, 나머지 부분도 계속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면의 방향이 바뀌어 있는 건, 자, 다 한 다음에 한꺼번에 일괄적으로 면의 방향을 잡아주면 됩니다. 아니, 개별적인 면 작업을 할 때는 신경 쓰지 말고 일단 면을 완성하는 데 중점을 두면 됩니다. 그리고 간혹 가다가 면이 안 만들어진 경우는 시작점과 끝점을 마지막에 일치하게 찍어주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자, 이 부분의 경우는 난간 부분을 제외한 벽체 부분만 그리고 기둥 부분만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 이 작업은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 물론 조금 시간은 필요하지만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 아마 빠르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AD 도면을 불러와서 먼저 필요한 레이어만 보이게 한 다음 현재 레이어를 내가 원하는 데이터의 레이어로 변경을 하고 선을 이용해서 이와 같이 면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이 벽체 레이어, 즉 단면 레이어도 이렇게 감추어 주고 나머지 이렇게 남아 있으면 전체의 면을 선택합니다. 전체 면을 선택하는 방법은 Ctrl A를 이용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면에 오른 클릭한 다음에 나오는 항목 중에서 Reverse Faces를 클릭해주면 이와 같이 면의 방향이 올바르게 됩니다. 자, 다음 이제 면의 완성이 됐으므로 벽의 높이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의 벽의 높이는 2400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반자 높이에 해당이 되는데 이 경우 여러분들이 도면을 보고 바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미리 주어진 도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도면 중에서 여기 A 부분 입면 상세도라는 도면이 있습니다. 자, 이 A 부분 입면 상세도에 보면 여기에 이와 같이 치수, 수직 치수가 나와 있는데 왼쪽 부분에도 있고 오른쪽 부분에도 이렇게 치수가 한 번 더 강조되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름이 ceiling height 2400, 즉 반자 높이, 실내의 암묵 치수죠. 그래서 반자 높이 2400, 그래서 벽체의 높이를 여러분들이 2400으로 잡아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해당되는 면을 하나 먼저 선택한 다음 Push and Pull 기능을 이용해서 2400만큼 높이의 면을 만들어주고 나머지 면들은 더블 클릭 해서 이와 같이 빠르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항상 다 했으면 현재 레이어 확인하고 전체를 선택한 상태에서 이렇게 그룹 한다는 거 여러분들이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했던 방법, 도면을 이용해서 면을 만들고 벽체를 만드는 첫 번째 방법을 시작했습니다. 자, 조금 쉬었다가 계속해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